중앙시장 어시장 위를 일군 발암물질인 석면이 뒤덮고 있다는 소식 최근 뉴스인타임을 통해 전해드렸는데요.
중앙시장이 준공된 지 약 60년이 지나면서 어시장만이 아니라 시장 곳곳이 노후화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김순종 기자입니다.
비가 오면 새는 물을 막기 위해 상가 위를 두르고 있는 비닐, 기둥과 벽면에는 금이 가거나 뜯겨진 자국이 선명합니다. 중앙시장이 새단장된 지도 벌써 60년. 오랜 시간이 흐른 만큼 시장 곳곳에는 세월의 생채기가 남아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 기둥이 부서져 있던 공간입니다. 최근 보수공사가 이루어졌는데 진주 중앙시장에는 이처럼 정비가 필요한 공간이 많습니다.
상인들은 비가 오면 물이 샌다거나 천장벽이 무너져 내려 불안하다며 중앙시장 노후화에 따른 대대적인 정비가 필요하다고 입을 모읍니다.
지금 이쪽을 해가지고 그다음에 가게 안쪽까지 해가지고 물이 여기는 막 콸콸콸 폭포수처럼 쏟아지거든요. 이게 물이.
아무래도 있지요. 알다시피 벽, 금 다 같지야. 여기도 이게 돌이 떨어졌거든. 그 지금 땜방 해놓은 상태거든.
오래전 건물이 지어지다 보니 화장실 등 편의시설이 부족한 데다 곳곳에서 불편도 목격됩니다.
중앙시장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계단 폭이 좁다 보니 성인 남성의 발이 온전히 걸쳐지지 않습니다. 계단 옆으로는 1cm 넘게 벌어진 틈도 보입니다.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한 현대화 작업이 수차례 이어져 왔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정비가 필요한 부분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시는 상인 의견을 수렴해 정비 작업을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중앙시장뿐만이 아니고 모든 시장들이 그 환경 개선에 대한 요구사항도 많고 어려움을 많이 겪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뭐 중앙시장뿐만이 아니고 좀 이제 다른 시장들도 상인회와 협의를 잘 해서 시급한 부분부터 한번 검토를.
개장 이후 60년이 지나면서 곳곳에 노후화가 진행된 진주 중앙시장. 안전과 직결된 부분부터 체계적인 정비를 서둘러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SCS 김순종입니다.
뉴스가 곧 힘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지역 뉴스의 힘이 됩니다.